쉐보레는 2008년부터 준대형 SUV인 트래버스를 출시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소개된 것은 2017년도에 출시된 2세대 시절이었는데 팰리세이드가 출범되던 2018년 시기와 맞물려 그야말로 격전이 펼쳐졌었죠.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두 차량이 풀 체인지되는 시기도 유사했습니다. 모두 2024년도에 공개되었기에 다시 한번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박빙의 승부가 기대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가 국내에서 포착되고 있는 것과 달리 트래버스의 경우에는 3세대 현행 모델의 국내 출시 여부가 2025년에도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국내 소비자들이 트래버스 풀 체인지를 기대하고 있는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팰리세이드의 독주를 막기 위해서죠. 특정 대상이 독점 역할을 수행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폐단이 발생되곤 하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바로 가격 설정으로 피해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비싸도 독점이다 보니 울며 겨자 먹기로 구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트래버스가 팰리세이드처럼 남성미 넘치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졌다는 건데 아쉽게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만져보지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는 트래버스 풀체인지의 강력한 경쟁력이 익스테리어에서 창출된다고 생각합니다. 쉐보레의 최신 패밀리 룩이 적용되어서 모던하면서도 강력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륜구동을 기반으로 하기에 실내 공간도 넓게 배치할 수 있었고 직렬 4기통 가솔린 터보가 2.5리터 배기량과 만나 328마력의 괴력을 보여줍니다. 배기량이 적어졌는데 출력 수준은 높아서 신기할 따름이에요. 특히 오프로드 모습으로 꾸민 액티브 트림을 선택할 경우 그 어떤 캠핑장에서도 주눅들지 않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중국 모델은 3원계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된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출시되는데 우리나라는 가솔린도 만나보기 어려운 현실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상품성이 대폭 업그레이드 되어서 그런지 2세대 모델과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 돈으로 약 1,300만원 수준까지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 트림에 따라 500만원가량 인상된 것도 있지만 높은 사양의 경우에는 아예 다른 차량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의 가격 갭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논란을 야기하고 있기도 하죠. 그리고 2025년형의 경우에는 최상위 트림인 하이컨트리가 신설되었습니다. 만약 우리나라에 출시된다면 하이컨트리가 99% 이상의 확률로 수입될 것 같은데 가격이 높아서 누가 선택할 수 있을지 의문이긴 합니다. 쉐보레가 수입차 브랜드이긴 하지만 현대자동차 그룹과 마찬가지로 국산 자동차 브랜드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 수긍가지 못하는 가격 설정은 자칫 큰 실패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놀랍게도 최근에는 국내 공도에서 트래버스 풀체인지 테스트카가 목격되었습니다. 테이핑으로 그 익스테리어를 감추고 있지만 강인하고 모던한 스타일링이 누가 봐도 신형 트래버스입니다. 이로 인해 2025년 하반기에 신형 모델이 출시될 것으로 추측하는 목소리가 있는데 쉽게 단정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국내에 출시되기까지 여러 가지 악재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바로 환율이죠. 가뜩이나 비싸진 몸값으로 인해 팰리세이드에 비해 경쟁력이 없다고 이야기되고 있는데 환율까지 좋지 않은 상황이라 더욱 불리한 상황입니다. 애초에 국내에서 생산하면 안 되냐는 질문이 있습니다. 수입이 너무 힘든 나머지 한국 GM에서 자체 생산으로 경쟁력을 확보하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에서 생산하는 게 그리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적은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라인을 새롭게 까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고 한국 GM 공장 자체가 구조적으로 준대형 이상의 차량 수용이 곤란한 상황입니다. 트래버스의 경우 전장이 5m가 넘는 차량이기에 공장 라인을 새롭게 뜯어 고쳐야 하는데 이 비용이 최소 1조 가까이 됩니다. 내수 판매량이 장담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생산을 위해서 저렇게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할 리 만무하죠. 창원 공장이나 부평 1공장, 부평 2공장 모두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수입하는 게 현실적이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그럼 이상 흑맥이었고요. 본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